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토어팜 햇님이당 문구점에서 구매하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이렇게 금양이님이 구매를 해주셨어요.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이렇게 보시면 영수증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는 달달하게 드시라고 젤리랑 명함 쿠폰 한 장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짠! 너무 귀엽죠? 요거는 벚꽃 마카롱 까미인데요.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랍니다. 요거 한 세트 구매를 해주셨고요. 일 점 오 배 덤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제가 덤으로 한번 넣어보았는데요. 저번에는 유광이었는데 이번에는 요렇게 무광 재질로 한번 발주를 해보았습니다. 이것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넣어드렸고요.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또 구매하실 분들 많은 연락주세요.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. 안녕.